싱어송라이터 주성입니다.
래퍼 오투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안녕.
오예.
최근 근황이 어떠셨나요?
갑자기 왜 또 엠씨 모드로 들어가?
<laughs>
아, 아까까지 뭐 뉴진스 얘기하고 막 그러다가 갑자기 또 이렇게 존댓말로 하니까 어색하지만.
아? 아!
에요, 사소하고 작은 행복 찾아 일어난 난 양치하자마자 논베.
사랑받고 싶을 뿐인데 모를 수가 있잖아.
아, 그럼 그럼.
그러니까 먼저 우리의 음악을 좀 들어보고 거기에 맞는 스타일을 서로에게 추천을 한번 해보는 그런, 어, 그런 콘텐츠로 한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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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 콘텐츠로다가. 어, 그것도 재밌겠는데? 일단 오투라고 쳐봐봐.
오투?
음. 와, 씨, 내가 한강 구조견한테 밀려가지고, 야, 아, 근데 구독자가 나보다 훨씬 많네.
<laughs>
어, 이러면 인정이야.
어, 어, 그래.
영어로 쳐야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어.
영어, 영어로 쳐. 자.
와, 스펠링을 혹시 몰라서 저한테 넘기시는 건지, 이건 좀 서운.
아니, 알고 있는데, 아는데요. 아, 여기 있네요.
오, 그래, 나오지 않아.
우리 뮤직비디오를 볼까요?
일단은 Home Alone.
Home Alone. 이걸 한번 들어볼까요?
음, 홈, Home Alone 한번 갑시다.
오케이.
음.
어,
패션 위주로 좀 봐주세요. 패션 위주로.
패션 위주로.
음.
어, 내게 선물하는 홀리데이. 이불 동굴 속으로 숨 참고 다이빙해.
나다.
연기, 연기 열심히 했네.
아, 열심히 했지, 그러면. 아이, 그럼.
자연스럽다.
근데 이런 것도 너무 좀 무난한 것 같긴 해.
Alone, home alone. 외롭지 않아 사람들 틈에 있는 게 더 외로워.
굉장히 피부가 좋은데? <laughs>
외롭지 않아 사람들 틈에 있는 게 더 외로워. Don't call me on the phone, please don't kill my
공간에 잘 어울리긴 하는데 완전 래퍼의 약간 강렬함으로 가면 좀 약간, 약간 댄디한 래퍼 같은 느낌이 있긴 하네.
그지? 어. 어, 그러니까. 너무 남친 래퍼 느낌인데 내가 그걸 의도한 건 아니거든?
맞아요.
좀, 음. 아무튼 이렇다.
어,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영상은 잘 봤고요.
어떻습니까?
피부가 굉장히 좋으신 것 같습니다. 예, 사실은 영상에서 뭔가 거슬리는 거 하나 없이 잘 어울리긴 했는데 너무 묻히는 느낌이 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어, 너 무난무난한 느낌?
아, 무난한 무난해.
음.
어.
그러니까 거슬리는 건 없는데 기억에 남는 것도 많지 않다라는 얘기잖아, 이게.
음, 음, 음. 그러면 한번 아예 대놓고 한번 검색을 해보죠. 뭘로 들어가 볼까? 크림, 무신사 이십구 센티미터. 뭘 많이 쓰십니까?
내가 한때 군대 있을 때 군 생활의 스트레스를 이렇게 옷 사는 걸로 풀었을 때가 있는데 그때 무신사 실버까지 내가 찍었었거든.
어. 아. <laughs> 어.
그래서 무신사를 한번.
그럼 알겠습니다.
음.
무신사 들어가 보죠.
아, 근데 무신사 안 들어간 지도 진짜 오래됐어. 요즘에 옷을 사야겠다는 생각이 안 들어서.
너무 오랜만에 들어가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 모르겠어.
뭔가 돈 쓸 생각하니까 재밌네.
오케이. 그러면 일단 상의부터 볼까?
형은 만약에 이런 옷을 살라고 들어왔어.
음. 어, 나는 일단 스타일 이렇게 보는 것 같아.
어떻게 봐? 여기서. 아, 스타일을 먼저 봐.
이 스타일 이렇게 봐서 그러면은 전체적인 무드를 한번 보고 거기서 이제 아, 나 약간 이런 스타일로 한번 볼, 가볼까?
오. 아, 어.
해서 그쪽 류에서 가는데 한번 그럼 이렇게 스타일부터 볼까?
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아, 이 참. 근데 아, 이게 이분들이 일상생활 이렇게 쓰니까 그런데 너가 영상을 하거나 활동할 때는 좀 더 임팩트가 있어야 되잖아.
음, 약간 활동용으로 골라, 무대용으로 골라줘.
그러니까 무대용으로 봤을 때, 음, 어?
음.
이게 뭔가 <laughs> 그러니까 여름에 맞춰서 코디를 가야겠지?
아, 빡센데? 아, 어.
이건 솔직히 가을 느낌이고,
근데 난 습관적으로 계속 무난한 옷을 보고 있다.
왜냐면 여기 있는 것들 다 웬만하면 다 무난한 느낌이 있어.
어, 다들 약간 남친 룩 느낌이잖아. 근데 내가 그런 걸 사실 선호하긴 하거든.
맞아. 음.
어, 이거 약간 무대 의상 같지 않아?
이거?
어.
이거 이- 살릴 수 있겠어? 이거 이거는 어.
아, 근데 요렇게 약간 세트가 있으면 오히려 코디할 때 편하지 않을까?
음.
근데 한 번 공연하면은 이제 못 입어.
어, 그치.
같은 옷으로 다른 영, 다른 영상이 겹치니까.
평소에 어, 그치. 코디맵. 코디맵 한번 보자고. 어, 코디맵 이렇게 있네.
어, 이런 게 있어?
저기 무신사 실버.
아니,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아. 나 군생활 할 때는 없었던 것 같은데.
<laughs> 어?
나는 항상 그 베스트 top 백에서만 골랐거든, 나는.
아.
top 이십 막 이런 거에서 골랐었는데.
근데 여기의 특징들이 어, 그래. 이 정도는 어, 음, 이거랑 그리고 이 레터링이나 이런 게 너무 캔버스 느낌이 좀 나긴 해.
바지 예쁜 것 같아. 신발이 또 포인트로 가네, 파란색. 아, 근데 약간 그 느낌, 어, 너무 대딩, 대학생이 학교 축제 때 힙합 동아리가 올라온 느낌이잖아.
아, 신입생. 아, 그런 느낌 있지.
어, 그거 내가 해봐서 알거든.
여기에서 아, 있네요. 이게 아메카지, 캐주얼, 스트리트.
스트리트. 어, 스트리트.
어디서 스트리트? 아, 스트리트 갑시다.
스트리트으로 가야 돼, 이제. 댄디, 이제 나 안 할 거야. 이제 뭐, 누구의 남자친구도 아닙니다.
어, 지금
옷 보시죠? 오!
<laughs> 아, 아, 지금 아, 에프에이, 에프에이시군요.
아, 근데 내가 개인, <laughs> 예, 자유이적 시장에 나왔기 때문에.
아, 아, 자유, 지금, 아, 자유. 아, 무소속. 어, 이것도 괜찮다고 봐.
그치? 나도 초록색을 좋아해. 난 기- 오, 여성분이 입었을 때 좀 더 예쁠 것 같은 <laughs> 느낌.
카와이야, 심지어. 아니면,
아, 이런 게, 어, 되게 옷 사기 요즘 좋네. 신발까지 다 세트로 해주네.
근데 여기 다 긴팔밖에 없냐? 여름 용도가 없네.
이게 우리가 이런 홈페이지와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있을 수도 있거든? 그런 기능이?
어, 의수, 의소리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이거 의솔이한테 전화라도 한번 해봐야.
의소리, <laughs> 의소리한테 이거, 어, 이거 어떻게 사냐?
의솔아, 너 옷 어디서 사니?
이렇게.
아, 인기 많은 순 뭐 이런 거 없나? 아, 조회순?
어. 근데 사실 우리 조회순대로 가면 안 되긴 해.
왜? 무난하니까?
똑같, 어, 무난할 수가 있잖아.
예쁜데?
어, 예쁘다. <laughs> 오. 아, 근데 이건 너무 강하긴 한데 너무 시대, 너무 유행.
아, 저 이런 비슷한 거는 있어.
어.
협찬을 한번 받았었는데
어.
잘 안 입게. <laughs> 아, 선글라스까지. 이거 멋있지 않아?
어, 어, 괜찮은데?
이거 가방까지 해서? 이거, 이거 이쁘다.
신발 근데 너 이거 괜찮겠어?
왜?
오픈오프 덩크인데?
얼만데?
비싸서 안 나오나 봐.
아, 여기서 안 팔구나. 저 가방 얼마? 가방 예쁘다.
가방.
쉽지 않아. 다른 거는 다, 오, 괜찮네 했는데 가방에서, 아, 씨.
어, 어. 어, 근데 이 바지가, 바지도 꽤, 바, 바지 괜찮은 것 같은데, 이 디테일.
음, 바지가 안 나왔네. 예쁜데?
음.
아, 아쉽다. 예쁜데.
최신순 한번 보자. 요즘 최신 트렌드. 최신 트렌드는 약간 내가 봤을 때 약간 이런, 이런 런닝, 런닝복이라 해야 되나? 이거 저지, 저지 느낌.
이거, 이 옷 엄청 많이 봤어.
어. 요즘 운동 레플리카 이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
음,
어, 레플리카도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
축구 유니폼?
축구 유니폼.
아, 그런 거 좋아합니다.
축구, 축구 유니폼. 어? 축구 유니폼 혹시 어느 팬이십니까? 축구? 요즘
아, 근데 저는 그, 그냥 한국 선수 있는 팀을 다 응원해서 어떤 팬은 없고, 개인적으로 유니폼이 예쁘다고 생각했던 거는 이제 셀틱.
그러면 셀틱, 아, 초록색 좋아하니까.
셀틱 아니면 유벤투스.
아, 유벤투스는 얼룩말이잖아요.
음, 아니면 에이씨 밀란.
에이씨 밀란.
여기는 없을걸?
한번 그러면 레플리카 쳐봅시다.
음.
오,
오, 이런 거.
오,
응.
이쁜데?
유벤투스 한번 검색해 주세요. 유벤투스는 약간 국룰이잖아. 예쁜 유니폼으로 하면 항상 들어가는.
그치, 이 엄청 미니멀해졌다.
아, 근데 요즘은 너무 이렇게 화려해. 옛날에 그 깔끔한 그 화이트 블랙의 그 깔끔함이 있었는데 그 얘네 그 엠블럼 바뀌기 전에 어, 그때가 예뻤는데 지금은 조금 어, 요런 거.
음, 아, 약간 동그라미 됐을 때. 그치, 이런 거. 그치, 그치, 이런 거.
그래, 이거야.
이게, 그치, 이거지.
이거야. 예쁘잖아.
확실히 이거 좀 느낌 있다.
이간지, 이간지. 그리고 이 시대 때 유니폼이 카라가 많아서 카라가 있는 게 훨씬 예쁘거든, 확실히.
맞아. 근데 나는 흰색 이쁜데 차라리 이렇게 막 이런 구십팔 년도 지단 있는 레트로가 오히려 좀 더 캐릭터가 확실히 있을 것 같아.
아싸리 레트로로. 그래, 이런 거 예뻐.
차라리.
예뻐, 예뻐.
어.
그리고 옛날 축구 유니폼이 좀 루즈 핏이라 요, 요즘은 너무 쫄티잖아.
맞아. 박시한 느낌이 있어. 요즘은, 요즘은 거의 약간 스타,
젖꼭지 바로 나오잖아.
그치. 요즘 약간 그런 느낌 있지.
어. 아, 저것도 맨시티 예쁘다.
이거 예뻐.
응.
이거 괜찮은데?
이거 뭐 나이키든 아디다스든 뭐든 있어야 되는데 <laughs> 뭔가 아무것도 없네.
아, 아무, 아, 아, 어, 아.
브라더네요 그냥. <laughs> 형제네 그냥.
근데 내가 봤을 때 셀틱이 더 나을 것 같아. 왜냐면 색감이 너 초록색도 좋아하고 유니크하고 그 엠블렘이 또 네임클로버야.
유니크하고. 맞아 맞아.
그래서 되게 산뜻한 느낌이 있어.
예뻐 예뻐. 응, 응, 응. 바지는 어떻게 가야 되지 그러면?
바지는 아니
반바지로 가? 긴팔에 반바지 느낌 어때?
긴팔에 반바지 나쁘지 않지.
응, 응.
무난하지. 아니면은 버뮤다 팬츠.
아, 그렇지.
약간 박시한 느낌이라면
무릎을 살짝 덮어주는 게 또
어, 그 느낌이 좀 괜찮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나는 회색 바지를 회색 바지가 이쁠 것 같은데 그 색깔이면
음 아니면 어쨌든 초록색이니까 <laughs> 어 그러니까 이런 이런 청바지 이런 이런 깨, 깔끔한 이런 이런 데님 좀 어, 어 이렇게 그치.
어 이런 느낌 귀엽네? 어, 어 이런 거. 어 셀틱 셀틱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하면은
그리고 신발을 그 조, 조던에 너무 깔맞춤일 수는 있긴 한데 그래도 이런 포인트를 신발에서도 좀 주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했어. 왜냐면 이게 임팩트가 스- 유니폼이니까 거기에 맞게 음, 조던 느낌으로 가도 괜찮고 아니면 이렇게 아식스랑 요즘 이런 런니와 이런 게 조금 많이 신는 것 같아요.
조던 느낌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지하철을 타면서 많이 봤을 때 이런 거 되게 많이 봤고 요거 되게 많이 봤고 요것도 은근 많이 본 것 같고.
음, 반, 요즘 또 은색이 또, 또 유행이에요. 아니면 이 킨, 킨, 킨 이런 거.
오 이거 예- 킨?
어, 아, 이거 이거?
아 이거도 아니 아니 이거 예쁜데?
이거 에어포스야. 안 돼, 안 돼.
왜?
너무 무난해.
초록이잖아.
초록이지만 너무 무난해.
너무 강박이야. 왜 이렇게 화려한 거에 집착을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어느 정도는 물러줄 필요도 있잖아.
아니면 아니 그러니까 똑같이 무난하더라도
아 이거는 그거잖아.
아, 이 색깔 말고 이 색깔 말고.
그 우리 한 초등학생 초등학교 저학년 때 그 무슨 워터슈즈인가? 물에 안 젖는 신발 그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고어텍스 하긴 한데.
아이 싫어. 산악회 아저씨들 신는 신발 같아. 아이 싫어. 이상해.
어? 에어맥스는 어때?
맥스.
에어맥스. 왜냐면 에어맥스도 사실은 생각보다 많이 안 신어.
음, 맥스 괜찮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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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생각보다 예쁘거든.
또 발이 편하죠?
어, 그리고 발도 편하고.
에어맥스는.
그리고 가격도 비싸지 않아.
음,
오, 이거 뭔가 오, 괜찮은데?
음, 예쁜데?
실제로?
엄청 튀진 않네, 생각보다. 예뻐.
이걸로 가.
이걸로 가? 오케이.
딱 이거 신고 액세서리.
액세서리.
근데 나 액세서리를 옛날 우리 막 유행했던 스포츠 밴드 알아?
음이온 나온다고 한 <laughs> 음이온 팔찌?
어, 맞아, 그거. <laughs> 음이온 팔찌. 음이온 팔찌 어떻게 생각해? 그때 그 감성. 음이온, <laughs> 음이온 팔찌.
이, 이천 원이면 살 듯?
왜냐면은 솔직히 좀 반짝반짝하고 막 그런 거 많이 사잖아.
반짝반짝. 음.
차별성.
근데 이게 나를 생각해 주는 게 맞지?
으, 음이온 팔찌. <laughs> 음이온, 으, 왜냐면 <laughs>
놀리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래, 이런 거는 쿠팡에서 사도 돼. 짜잔. 게르마니 팔찌. <laughs> 그래, 건강 팔찌.
그냥 근데 이거 근데
그래, 그래. 어. 왜 이렇게 비싸졌냐? 야, 아니 이게 무슨. 그래, 이거 차면은 전자파가 안 통한다고 그랬었어.
근데
전자파가 몸에 안 좋다고.
어, 그치. 약간 <laughs> 이거 근데 이거 말고 옛날에 옛날에 그 막 호나 호나우두랑 베컴이 했던 광고했던 그 그게 있어.
아, 근데 요즘에는 예쁘게 나오는데? 그래, 알아.
그거 그거 어 백 그치 그
이렇게 해가지고 색깔별로 막 있었잖아. 페컴 음이온 팔찌.
<laughs> 어, 어 약간 그
페컴 음이온. 약간 이런 밑 내려봐봐, 내려봐봐. 이거 아니야? 이천오 년 광고거든?
그러니까 그 옛날에 그 그 음이온 팔찌거든. 아, 음이온 스포츠 밴드 홀로그램 맞아.
아씨, 미리 보기가 없네.
이 홀로그램이었어.
홀로그램이라고?
어, 약간 이거였어 이거 이거였어.
그래? 내가 생각하는 거 약간 다른데?
이런 거?
요런 거 내가 생각한 건 요건데?
이거 이거. 근데 이거 멀리서 보면은
어, 이거 아니야? 형이 얘기하는 게?
아 이거 이거는 아니야. 이거는 너무 귀여워. 어, 내 음이오긴 한데 내가 말하는 거 홀로그램 감성이 좀 있어야 돼.
이거 이거 음이온인데?
홀로그램의 의미. 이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거 멀리서 반짝반짝 빛나야 돼.
음, 아, 이건가?
아 이런 은색이 아니라 그 스티커 있잖아 스티커.
음.
음이온 스티커, 홀로그램 스티커.
근데 내가 왜 음이온 팔찌를 껴야 돼?
왜냐면 너가 공오 공육 시즌에 이게 유행이었거든. 지금처럼 메시나 아 메시도 지금이 아니구나. 음바페나 홀란드가 이걸 끼고 엄청 홍보했던 시절이야.
음. 음.
그래서 이거 끼는 게 되게 뭐랄까 그 멋쟁이였어. 내 초등학교 때 브릿지 머리하고 이거 했으면 잘 나가는 친구다.
그래? 어.
어 지금 이거 그래서 이거 쓰고 있는 사람이 없어.
아, 없겠지.
어.
이상하니까. <laughs> 놀리려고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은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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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지 않나?
챙겨주는 척 하면서.
옷도 스포츠 옷이잖아. 스포츠 옷인데 물론 이런 크롬 같은 걸 써도 괜찮겠지만 그러면은 너무 좀 뻔하니까.
음. 그럴 거면 신발을 축구화를 신으라고.
근데 어. <laughs> 조금 어 약간 풋살하 신는 것도 괜찮다 생각해.
축구화를 신으면 되지 뭐 이렇게. 어, 비싸라.
<laughs> 풋살화.
이 뭔 소리야?
오케이.
저는 이제 정리를 하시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 딱, 자, 여기 화면을 보여주겠습니다.
네. 네.
여기다가 셀틱 유니폼.
여기 위에 있을걸?
오, 여기 만, 오, 이거 이런 거치.
어, 그래, 뭐 이런 거. 어, 요거야.
바, 어, 딱이다, 야.
내가 생각했던 거. 이간지야. 어, 이간지 하나 입어주고, 위에 입어주고, 바지는 이런 거 가고, 신발은 이거 하나 가지고.
어, 음, 입어주고 여기다가 액세서리가 근데 하나가 좀 임팩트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다 초록색?
그런 거는 모자를 내가 좀 센스 있는 거 하나.
어, 아니면은 좀 노란색적인 뭔가가 약간 임팩트 포인트가 있으면,
노란색 음이온 팔찌를 찾게 그래.
어? 노란색 음이온 팔찌.
음, 노란색 <laughs> 음이온 팔찌를 내가 어, 어디 동네 문, 문구점에 가든지 해가지고 초등학교 밑에 문방구를 한번 뒤져가지고 음이온 팔찌를 한번.
<laughs> 목걸이로. 오케이. 오! <laughs> 어. <laughs> 어, 근데 딱 그러면은 시원한 느낌의 되게 스포티한 느낌이 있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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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그럼 정리를 착장 끝.
음, 오투의 코디는 착장 끝.
지금 아니면 안 돼. 오늘이 아니면 언제. 옆에 사람들과 만난 음식 나눠 먹어 fake. 내 외로워도 괜찮아. 기분 더 프리할 때나 느끼는 감정이니 모두 건강하길 바래. 나 스무 살 때 스물다섯이 돼도 성공 못한 관두겠다던 난 곳을 모르고 난 예술을 직업으로 대해서 예술가들처럼 예술로 살지 못했다는 게 내 해석. 각자만의 방향이 속력이 있는 법. 조급증 늪에 빠지면 머리까지 잠겨. 돈만 그만 봐. 숫자로 확인되지 않는 낭만. 찰나 순간순간을 살아 live now. 날 지탱해줄 사람들이 훨씬 많아. 아직 세상은 살만하다고 봐. 추는 탈춤 좋든 싫든 보이는 웃음 좋든 나쁘든 폐지 별일이 없기를. Oh yeah, yeah. 언제는 응원한다면서 yeah. 이제와 철이 없다는 건 좀 yeah. 어느 장단에 맞춰서 춤을 춰줄까. Oh yeah, yeah. 처음에는 응원한다면서 yeah. 이제와 철이 없다는 건 좀 yeah. 어느 장단에 맞춰서.